화이트
블랙입니다.
오늘은 수제 네루네루네를 만들 거예요.
먼저 준비물은 그릇, 마이구미, 그 찍어 먹을 수 있는 쫀쫀이 같은 건데요. 청포, 마이구미가 포도 맛이니까 청포도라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식소다, 쑥, 그, 섞을 것, 가위가 필요합니다.
섞을 것. 네.
먼저 청포도를 잘게 잘게 잘라겠습니다.
그 다음에 마이구미를 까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두 개만 빼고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
오빠가 티비를 틀었으니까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죄송합니다. 이해해주세요.
삼십 초를 돌려줍니다.
너무 이렇게 하면
잘 먹어?
맛있겠지?
우리는 짠 거.
어? 뭐 먹을 거야?
왜? 뜨거. 여기에서 이렇게 이걸 다 잘라주시고요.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삼 초 돌려주시면 이렇게 되는데, 다음에 소다를 조금만,
이거 그 베이킹소다가 아니라 식소다입니다.
그냥 소다도 안 돼요. 꼭 먹을 수 있는 식소다만 되고요.
안 그러면 죽습니다.
일단은 요거 숟가락으로 여기 조금만 묻혀주세요. 어, 안 묻혀도 뭐지? 어. 다음에 여기에 <laughs> 잠시만요. 여기에다가 이만큼, 너무 많은데? 너무 많으면 맛있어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 양을 맞춰서 계속 섞어주시면 점점 묵힙니다.
네, 이렇게 하면은 좀 하기가 좀 굳어가지고 힘, 하기가 힘든데요. 이게 점점 되면은 거품이 일어나요. 계속 계속 하시면 됩니다. 아, 이때 딱 맛을 한번 봐주면요. 네, 먹어보면요. 좀 뜨겁고요.
새콤새콤한 그런 맛이 납니다.
포도 말주맛?
엄청 새콤새콤.
네, 이제 이대로 먹으면 되는데요. 네, 여기에 이렇게 찍어서 오, 잘 늘어납니다. 아, 되게 못해라.
네, 맛이 더더욱 새콤달콤한 맛이에요. 달달해요.
맛있어요?
네, 사과랑 포도랑 섞인 맛이에요. 이게 청포도인데 사과랑 포도랑 섞인 것 같아요.
음, 이렇게 먹어봐요. 자, 먹어볼게요.
아! 너무 잘 눌러서 탈이네요. 네, 지금 화이트 씨는 코에도 <laughs> 묻었네요. 네, 저는 그냥 저 마음대로 이, 이쪽에다가 찍어서 먹겠습니다. 네, 마음대로 먹어도 상관없고요.
이거 되게 끈적끈적하니까 그거 주의하세요.
말씀을, 네, 이상으로 블랙이었습니다.
화이트 이었습니다.